결론은 음식이 맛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그치. 별로 음식 맛있네.
근처에 있으면 괜찮은데요? 아, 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랑 샤브 어떤가요?
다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서비스도 너무 많이 주시는데
기존 샤브샤브의 고정관념을 깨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바람을 골라가면서
어떤 음식인가요? 지금 나온 게?
얘는 이제 편백나무 찜이고요. 여기에 등심, 양지 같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 야채 같이.
네, 음식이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랑 샤브만 맛에 대한 비장의 그런 무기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정성? <laughs> 손맛?
다들 너무 맛있다고 말씀하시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밥도 맛있어.
지금 대표님 드시는 게 뭔가요?
기본덮밥.
규동덮밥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
이것도 맛있다.
상당한 양의 음식이 사라졌는데 밥까지 삭삭 긁어서 맛있게 드시니까 그래서 연탄 천장을 나르는 연천 현숙이 가능하지 않은가. 외모의 아름다움과 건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봉사활동, 회사 운영, 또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는 박현숙 대표님이 그래서 주변에 난장이들이 5명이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5명이 누군지 좀 궁금합니다. 예. 2명 모집한다니까 빨리빨리 선착순 모집이라니까 서둘러 지원하기 바랍니다.
맞아요.
인위적이 아니고 진짜.
아, 진짜 맛있었어. 아우, 진짜. 아니, 몰랐어. 이것도 맛있다.